안녕하세요 여러분, 접니다. 여러분 오늘 날씨 진짜 좋아요. 오늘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제가 환기까지 시켰는데 제가 너무너무 좋아하는 봄 냄새가 싹 들어오는 거예요. 따뜻한 햇살이 너무 반갑더라고요. 근데 이런 계절 레이더망에 제대로 걸리는 게 우리의 색조 취향이잖아요. 안 그래도 살짝살짝씩 따뜻해지니까 여러분들이 코랄 컬러 많이 추천해달라고 말씀해주셨고 봄 웜 톤 컬러 기다린다고 말씀해주셔서 제가 너무 좋아하는 코랄템들과 그리고 또 이번 신상으로 나온 틴트 중에 제가 너무너무 추천하고 잘 사용하고 있는 코랄 틴트들 가져왔습니다. 살짝 제 취향을 타가지고 좀 미지근한 아이들이 많지만 봄 브라이트 톤도 쓰실 컬러 가져왔거든요. 영상 끝까지 봐주세요. 먼저 신상인데 요즘 제가 가장 잘 사용하고 있는 벨벳 틴트예요. 페리페라 오버 블러 틴트 공사 코랄랄라. 코랄랄라. 오버 블러 틴트 너무 궁금하다고 출시되자마자 저한테도 질문이 정말 많이 들어왔는데 제형이 진짜 잘 뽑혔다고 생각합니다. 저는 블러 틴트라길래 픽싱 틴트 제형인 줄 알았거든요. 근데 픽싱 틴트에 벨벳 틴트 한두 방울 떨어뜨려 놓은 제형이에요. 픽싱 틴트의 장점인 완벽히 얇게 딱 입술에 핏대는 그 포인트는 그대로인데요. 살짝 velvety한 촉촉한 텍스처가 있어요. 그래서 픽싱 틴트보다 훨씬 더 촉촉하게 사용을 할 수 있고 제형이 진짜 얇게 입술에 딱 밀착돼가지고 지속력이 정말 높았어요. 제형면에서 너무 마음에 드는데 오늘 소개해드릴 컬러는 코랄 컬러. 저는 오렌지빛이 많이 들어간 코랄 컬러를 별로 즐기지 않아서 핑크빛이 좀 어느 정도 보이는 이 코랄 컬러가 너무너무 마음에 들고 데일리하게 언제든지 손이 가는 코랄 컬러여서 추천을 하고 싶었어요. 코랄 베이스에 어느 정도 옐로우빛과 따뜻함이 있잖아요. 거기에 핑크빛이 들어가니까 컬러감이 살짝 뉴트럴해지면서 코랄빛이 내 입술같이 표현되는 그런 컬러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이 컬러는 오늘 봄웜분들을 위해서 추천을 드리지만 제형이 너무 마음에 들어가지고 다른 컬러도 정말 추천하고 무겁지 않은 벨벳 틴트 좋아하셨거나 픽싱 틴트 좋아하셨는데 조금 더 촉촉하게 벨벳 텍스처도 즐기신다 하시는 분들에게 너무 추천을 하고 싶은 틴트입니다. 강추. 이거랑 또 비슷한 시기에 나온 신상 틴트인데요. 클리오 쉬폰 블러 틴트 이십 싱싱한 참살구. 저는 근데 왜 쉬폰 블러 틴트가 나오면 나올수록 제형이 더 얇아지고 밀착력이 좋아져서 나오는지 모르겠거든요. 이번에 저는 제형이 너무 뽀송하게 입술에 싹 밀착되고 감겨가지고 놀랐어요. 기존의 쉬폰 블러 틴트는 좀 딥하고 미지근하게 좀 칙칙하게 쓸 수 있는 컬러들이 많았는데 이번에 출시된 신상 컬러는 조금 더 채도 있고 상큼하게 봄에 맞게 쓸 수 있는 컬러들이 나왔더라고요. 딱 이 컬러를 본통에서 봤을 때는 연어 컬러인가 salmon 컬러인가 생각을 했는데 팔에 발색해보고 생각보다 붉은빛이 많이 도는 코랄이네 라고 생각을 했다가 또 입술에 발라보니까 흰기가 또 어느 정도 있는 컬러로 발색이 되는 거예요. 이번 컬러가 특히 팔목 발색이랑 입술 컬러 발색이 다르니까 좀 유의해서 구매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제가 오늘 베이스로도 사용한 컬러인데 아까 보여드렸던 페리페라 컬러보다는 살짝 더 오렌지빛이 많이 돕니다. 근데 클리오가 잘 뽑는 컬러군이 살짝 그을린 듯한, 탄 듯한 힘 뺀 느낌을 굉장히 잘 낸다고 생각을 했거든요.
이 컬러도 역시 살짝 톤 다운이 되어 있는데 채도는 어느 정도 가져가서 발랐을 때 상큼함은 계속 유지를 시켜주고요. 오렌지빛이 돌지만 오렌지를 즐기지 않는 저도 입술에서 발랐을 때 좀 자연스러운 편이어가지고 쉽게 바를 수 있는 따뜻한 코랄빛이었어요. 제형이 굉장히 얇고 시폰의 그런 촉촉하면서 뽀송한 느낌을 제대로 갖고 있는 제형이거든요. 그래서 오버립으로 넓게 발라도 불편하지 않고 이거 단독으로만 발라도 건조하지 않아서 제가 참 좋아하는 벨벳 틴트입니다. 비바이바닐라 쉬어 벨벳 틴트 텐더 브리즈. 쉬어 벨벳 틴트를 너무너무 잘 썼어요. 신상 컬러가 나온다고 하자마자 구매를 했던 템인데요. 텐더 브리즈 컬러는 뭔가 봄웜분들이 엄청 선호하실, 특히나 라이트 톤분들이 엄청 선호하실 그런 쨍한 코랄빛이 아니라 좀 그늘진 코랄빛이라고 해야 될까요? 약간 미지근하고 붉은 브라운빛이 어느 정도 섞여있는 코랄빛이어서 저처럼 뮤트톤을 즐기시는 분들에게 너무 추천하고 싶은 코랄 컬러입니다. 어둡고 딥한 뮤트 컬러 좋아하셔도 생기 있게 싱그럽게 코랄 컬러 쓰고 싶으실 때 있잖아요. 그럴 때 어느 정도 뮤트톤도 있으면서 좀 붉은 미지근한 빛이 있는 코랄 컬러로 쓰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했고요. 저는 조금 더 딥하고 조금 더 뮤트할 줄 알았는데 제 입술에 올리니까 생각보다 채도 있는 코랄로 올라오더라고요. 그래서 단독으로 쓰기도 좋았고 부드럽게 내 입술을 블러 처리해주고 오버립하기 너무 좋은 제형이거든요. 다른 베이스 컬러랑도 섞어서 사용해도 예쁘더라고요. 아직까지도 저한테 진짜 질문이 많이 들어오는 제품이 바로 이 제품이거든요. 피 립앤치크 블러링 푸딩팟 마이 컬러입니다. 마이 제가 참 좋아하는데요. 봄웜분들에게 꼭꼭꼭 추천을 하고 싶은 컬러이고 또 제가 주변에서 가장 질문을 많이 받는 컬러가 이 마이 컬러예요. 푸딩팟의 제형은 워낙 핫했죠. 인주 같은 촉촉함을 가지고 있는 제형인데 입술에 바르면 주름 사이사이에 그 벨벳한 제형이 껴가지고 입술을 되게 blurry하게 만들어주고 내 입술이 진짜 뽀송한 솜 이불이 되는 것 같은 느낌을 만들어주는 제품이에요. 그래서 저도 아직도 너무 잘 쓰고 있고 밀착력도 좋고 얇게 발려서 치크로도 많이 사용을 하시고 눈에도 사용을 많이 하시잖아요. 그만큼 활용도가 굉장히 높은 아이템이고요. 그러니까 누디한 컬러를 굉장히 좋아하는데 코랄빛에 어느 정도 누디함을 가지고 간 그런 컬러여서 제 취향 저격입니다. 너무 오렌지스럽지도 않고 핑크스럽지도 않고 누디예요. 누디 코랄 느낌? 근데 또 붉은빛이 어느 정도 있기 때문에 생기를 어느 정도 챙기면서 봄까지 쓰기 너무 좋은 컬러라고 생각을 해서 진짜 진짜 너무너무 강추합니다. 푸딩팟으로 이 누디 뚜껑 있죠? 그 라인을 저는 가장 추천하거든요. 너무 예쁜 컬러 많으니까 꼭 확인해보세요. 매트 틴트도 추천 요청이 있어서 앞서는 매트 틴트를 많이 보여드렸고요. 이제 슬슬 제가 좋아하는 광 틴트 보여드리겠습니다. 얼터너티브스테레오 립포션 바미 로즈 공오 피치 브륄레 컬러입니다. 얼터너티브스테레오 립 포션은 진짜 데일리로 쓰기 너무 편해요. 광이 너무 두텁지도 않고 그렇다고 없지도 않아가지고 딱 적절하고 너무 과하지 않은 수분 광이 도는 제형이어서 입술이 굉장히 편하고요. 이거 보여드릴 때마다 말씀드리는데 컬러 경계가 안 지는 게 너무 좋습니다. 발색할 때 윗입술, 아랫입술 그대로 바른 그대로 착색이 돼가지고 너무 편하게 쓰고 있는 제품이에요. 아마 이 호였나 일 호였나 그 토끼 혀 같은 컬러가 정말 핫했어가지고 품절 대란이었었는데 물론 저도 좋아하지만 이거 나왔을 때부터 제가 진짜 좋아하고 너무 잘 썼던 컬러는 피치 브륄레 컬러예요. 어디서도 없는 붉은빛이 낭낭한 구운 느낌이 나는 피치 컬러인데요. 엄청 채도 있는 피치빛이 구워진 게 아니라 진짜 푹 익은 피치가 구워진 느낌을 제대로 갖고 있는 컬러예요. 그래서 붉은빛이 많이 돌고 약간의 오묘한 브라운빛도 나가지고 제가 너무너무 좋아하는 컬러입니다. 이게 단독으로만 발라도 너무 예쁘고 여기서 광이 약간 모자라다 하시면 글로스랑 발라줘도 예쁘고 붉은기가 너무 난다 하시면 또 누디한 글로스나 누디한 베이스 제품과 함께 사용을 해도 너무 예쁜 컬러입니다. 가을 웜분들까지 쓰실 수 있는 코랄빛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제가 진짜 좋아합니다. 에스쁘아 꾸띠르 립 틴트 글레이즈 오드 코랄 컬러입니다. 제가 이거 너무 좋아해서 쇼츠에서도 정말 많이 발랐었는데요. 체리 컬렉션이어가지고 체리 컬러들 외에 다른 컬러들이 거의 서브 느낌이어가지고 이 오드 코랄이 많이 유명하지 않는 것 같더라고요. 요즘 하도 미지근, 조금 물탄 느낌, 여리여리한 느낌이 많이 나오다 보니까 이런 형광기가 살짝 있는 코랄 컬러들이 많이 안 나오는데 에스쁘아는 제가 참 좋아하는 게 한 제품이 나왔을 때 놓치는 컬러군이 많이 없어요. 컬러 스펙트럼이 정말 넓어가지고 제가 너무너무 좋아하는 글레이즈 립 틴트의 제형은 촉촉한 틴트처럼 발리다가 제형 입술에 스며들도록 입술에 딱 문질문질 해주면 쫀쫀한 시럽광이 살짝 올라와요. 그게 기깔나게 예쁘거든요. 투명한 시럽광이 입술 라인에서 빛나면 너무 예뻐요. 오드 코랄 컬러는 흰기가 낭낭한 약간 형광빛이 있는 누디한 코랄 컬러인데요. 제형 자체에 흰기가 진짜 많아요. 그래서 음빠하면 진짜 안 예쁘게 발리더라고요. 저도 음빠가 습관이어가지고 소량씩 레이어링하는 걸 추천드립니다. 음빠하시면 허연기가 많아가지고 제형이 좀 뭉개지거든요. 손으로 톡톡톡 문질러 주시다 보면 시럽광이 살짝 올라오면서 흰기는 살짝 스며들고 누디한 코랄빛이 올라와요. 봄 브라이트 톤 분들에게 강추하고 싶습니다. 얘 어느 정도 착색력도 있어서 지속력도 진짜 좋거든요. 트렌드에 잘 맞춰서 나왔다고 생각하는 게 나 형광이야 이런 코랄빛이 아니라 형광기도 살짝 있지만 누디빛도 넣어주셔가지고 요즘에 딱 미지근한 그런 트렌드에 맞는 형광 코랄 컬러이거든요. 너무 예뻐요. 추천! 인가 워터글로우 립 틴트 리치 살몬. 앞서 보여드린 오드 코랄처럼 살짝 흰기 있는 컬러가 너무 핸들링이 힘드시다면 이 인가 틴트 너무너무 추천드립니다. 이번에 이렇게 리뉴얼이 됐더라고요. 케이스가 훨씬 예쁘고 딱 밖에서 컬러를 체크할 수 있는 이 케이스 제가 완전 좋아하는 케이스여서 너무너무 마음에 들고 요즘 데일리로 진짜 잘 쓰고 있는 틴트이거든요. 제가 이 틴트의 컬러들도 쇼츠에서도 많이 추천을 하고 있는데 제형도 참 좋고 광도 너무 예쁘게 납니다. 입술에서 되게 자연스럽게 컬러에서 자연스럽게 올라오는 살짝 쫀쫀한 광이 굉장히 예쁜 광택이 있는 제형이고요. 오드 코랄 컬러보다는 살짝 핑크빛이 있고 흰기는 거의 없고 컬러가 많이 발색되는 제형입니다. 쓱쓱 바르기 굉장히 편해요. 리치빛의 그런 핑크빛과 salmon 컬러가 이렇게 합쳐져가지고 이게 상큼한 컬러이고요. 굉장히 자연스러운 코랄빛을 만들어줍니다. 핑크빛이 많기 때문에 저는 제 입술 같은 톤으로 굉장히 자주 사용을 하고 있는 컬러입니다. daily로 미지근하게 쓰기 좋은 핑크 코랄 컬러예요. 페리페라 잉크 무드 글로이 밤 공팔 쿨쿨 코랄. 요즘 가장 손이 많이 가는 밤 타입의 lip인 것 같아요. 잉크 무드 글로이 밤이 한번 제형이 리뉴얼이 됐거든요. 쫀쫀함이 올라가고 밀착력이 올라가면서 광택감이 진짜 미쳤어요. 진짜 립밤처럼 쓱쓱 바르기도 편한데 고광택을 갖고 있는 밤 타입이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손에서 발색한 컬러는 좀 더 브라운빛이 많이 돌고 되게 mute하다고 느꼈거든요. 근데 입술에 올리면 맑은 오렌지 브라운이 살짝 들어간 코랄빛으로 발색이 돼요. 그래서 절대 mute하지 않고 deep하지 않습니다. 약간의 붉은기가 아주 살짝 있어가지고 저는 조금 밝은 베이스를 발라놓고 안쪽에 조금 더 무드 있게 광택감을 주고 싶을 때 이 아이로 요즘 바르고 있거든요. 너무 광택감이 쨍하고 두터운 melting balm은 다른 제형이랑 섞였을 때 되게 뭉개지고 안 예쁘게 발색이 되는 경우가 많은데 얘는 고광택이지만 얇은 제형을 갖고 있어서 다른 제형이랑 같이 발라도 되게 편하게 그라데이션이 되는 제품이라 단독으로는 거의 사용을 안 하고 lip pencil로 먼저 잡아주거나 matte한 틴트로 먼저 베이스를 깔아놓고 얘를 자주 사용을 해주고 있습니다. 광택이 너무 예뻐서 저는 입술 중앙에 두둑히 바르는 걸 좋아하는 제품이에요. warm하고 따뜻한 코랄 컬러 좋아하시면 한번 확인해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더샘 세미스 에이드샷 틴트 공일 자몽 허니 컬러입니다. 조그맣죠? 솔직히 이 정가로 구매하면 조금 비싸다고 느끼실 수 있으니까 세일 때 만 원 아래로 내려갑니다. 그때 꼭 구매하세요. <laughs> 제형은 그냥 평범한 틴트처럼 발리다가 조금의 유리알 광을 갖고 있는 제형이에요. 제형이 엄청 특이한 건 아니고요. 편한 제형으로 예쁜 광택감을 낼 수 있는 틴트였습니다. 작으니까 손이 계속 가더라고요. 가방에 하나씩 꼭 넣고 다니는 틴트가 되었어요. 이 자몽 허니 컬러가 굉장히 오묘한 게 honey가 꿀이잖아요. 꿀의 그런 yellow빛을 갖고 있는 coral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이렇게 봐도 약간 yellow빛이 보이죠, 여러분? 감귤 같은 그런 yellow빛을 갖고 있는 코랄 컬러예요. 그래서 입술에 올렸을 때 홍시 같기도 하고 코랄 같기도 한 제가 오늘 포인트 컬러로 사용한 컬러이거든요. 붉은기가 굉장히 낭낭해서 생기주기도 좋은 컬러여가지고 베이스로 좀 멀멀한 베이지나 아니면 코랄 컬러 바른 다음에 얘를 안쪽에 발라주면 약간의 붉은기도 주면서 yellow기도 올라와가지고 되게 오묘한 컬러로 발색이 되더라고요. 아무래도 좀 warm한 베이스로 있는 coral과 yellow빛이 만난 거기 때문에 핑크 coral보다는 좀 오렌지 톤의 warm하고 따뜻한 coral을 즐기시는 분들이 사용하시면 잘 어울릴 것 같습니다. 제가 딱 느낌이 온 게 귤러셔 같은 거 요즘 유행이잖아요. 귤러셔 같은 블러셔에 이거 딱 생기있게 발라주면 너무 예쁜 그런 상큼한 봄 뭐 여름 룩 완성할 수 있지 않을까. 롬앤 주시 래스팅 틴트 삼십육 피치 허니비. 아주 난리가 났었던 틴트잖아요. 저도 너무 궁금해서 구매를 했고 한 달 만에 받은 틴트예요. 봄 warm분들을 좀 겨냥한 느낌이 들고 인스타에 나오는 nudy한 빛이라길래 또 제가 인스타 중독자로서 안 사볼 수 없었는데요. 또 난리가 났었던 이유가 너무 딥해진다, 공원 발색샷이랑 너무 다르다, 누디빛이 아니다 라는 말이 많더라고요. 제가 딱 발랐을 때는 흰기 낭낭한 누디빛 코랄 컬러로 발색이 되더라고요. 음, 다 바르고 다른 거 조금 하고 있으면 브라운빛이 되어 있어요. <laughs> 진짜 톤 다운이 좀 심하게 되긴 하더라고요. 입술에 착색이 되면서 아니면 밀착이 되면서 그런 건지 모르겠는데 저는 좀 오히려 좋아하긴 한데 그런 몽글몽글한 흰기 있는 누디빛을 원하시고 구매를 하셨다면 아쉬울 것 같아요. 첫 번째 컬러의 발색이 너무 예뻐가지고 저도 좀 아쉬울 때가 있더라고요. 그럴 때는 여러분 이 컬러 위에 살짝 얘랑 비슷한 계열의 salmon이나 좀 누디한 글로스 얹어주잖아요. 그럼 훨씬 더 그 착색되는 컬러의 발색을 조금 막아주는 느낌? 착색되는 컬러가 조금 더 입술에서 드러나는 걸 막아주는 느낌이 들어서 저는 얘랑 글로스랑 굉장히 잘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저는 입술에 스며드는 듯한 코랄빛을 굉장히 선호하거든요. 얘가 딱 그런 컬러예요. 저는 오히려 데일리로 꽤 잘 쓰고 있고 이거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많아서 한번 가지고 왔습니다. 따뜻한 봄이 제발 왔으면 좋겠다 하는 마음을 담아서 <laughs> 신상 코랄 틴트들과 제가 좋아하는 코랄 틴트 소개를 해봤습니다. 또 궁금하신 컬러나 날씨가 따뜻해지면 이 컬러도 쓰고 싶어요 하시는 컬러들 있으시면 댓글로 꼭 알려주시고요. 이번 영상도 봐주셔서 감사해요. 안녕!